학을하 안녕하세요 저 유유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우 더 예뻐지셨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소개할 곳은 어디예요? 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곳이에요 <laughs> 정말요? <laughs> 한번 보세요 아니, 뭐, 뭐가 어울린다는 거죠? <laughs> 궁금하시죠? 네네네 여기 진짜 젊은 사람들이 많네요. 그죠? 여기에는 젊은 사람이 약속장서로 많이 해요. 여기는. 아, 강남에 타오레코드 타오레크리르... 그런 데가 있어요? 아, 네 지금은 없집니다없집니다 어? 어? 네, 없어요. 네, 지금 필름 초고보세요. 네? 인우 아니에요, 인우? 인우가 아닌 인우 맞는데, 네네. 그 사람들이 핫지라고 불러요. 아 주인이 올 때까지 여기서 계속 기다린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앞으로 저도 유 씨의 하치코가 되겠습니다. 뭐니? 됐어요 그공 그거. <laughs> <그거는> 됐어요. <laughs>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두근두근 덕경 파이팅. 네 갑시다. 여기는 영화나 뮤직비디오나 막 티비에서 많이 나와요. 아 여기 이름이 뭔데요?

애니메이션이요? 네, 뭔지 아세요? 아, 알죠, 네. <laughs> 너의 이름이에요. 은 아, 네. 맞다, 기억난다. 저기서 그 주인공이랑 남자친구랑 커피 먹던 그. 어? 그럼, 저희도 한번 뮤직비디오 한번 찍어볼까요? 어, 찍어볼까요? 비리님. 괜찮겠어요? 아, 저 능력자예요, 알고 보면. 아, 어, 진짜요? 네네네. 여기서 한번 그러면 제가 오늘 유우 씨 처음이니까 뮤직비디오 한번 찍어볼게요. 어? 찍을 수 있겠어요? 1인 미드의 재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연출하는 대로 연기 좀 하실 수 있어요? 연기는 저 잘하죠. 아, 진짜요? 컨셉은 실현당한 여자가 스크람보롯스크람보로 뭐라고요? 스크램블 코사템 아 어, 이름은 그냥 교차로로 하겠습니다 교차로? <laughs> 여기 네. 교차로에서 실현당한 네. 여자가 지나가는 뮤직비디오 그럼 삐짱 그럼 삐짱 피짱. 삐짱이요? 네 삐짱 삐짱이라고 아, 피짱 아, 불러요 어? 이제부터 아, 왠지 너무 귀엽지 귀엽네요 귀지 않아요? 삐짱 <laughs> <피짱>. 삐짱 <laughs> <피짱>. 그럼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ながらキスをしようよさよならから一番遠い場所で待ち合わせよう 있어요. 제가 시청자 여러분에게 처음으로 소개해주고 싶은 그 어떤 가게가 있어요. 궁금하시죠? 네네네. 시라 그런지 아직 사람이 별로 없네요, 그쵸? 이 시간은 별로 사람이 없어요 아 그래요? 언제가 사람이 가장 붐비나요? 아침 아침? 아침이에요? 왜요? 밤 늦게 까지 술을 마시고 막 그런 사람들이 아침에 집에 돌아가야 돼요아 복장도 너무 많나 봐요 많이 가야 되나요 저희? 아니요 <laughs> 거의 다 왔어요. 아 그래요? 저기해요 제가 소개해 줄 아, 건데. 네. <laughs> 버블 티요 버블 티. <laughs> 일본에. 그럼 가시죠. 먹어봐야죠. 입장이하는거죠한숨만이야 한글날이야, 한글날이고 한글날이야. 한글한 분을 인터한하시는게 어때요? 한 하네요? 아닌가? 네. 아, 그럼 뭐, 얼굴이 작다는 얘기. 잘 먹겠습니다. 너무 버블티 마 우리 자기는 어때? 맛있어요. 완전히 다른 가게랑 달라요. 왜요? 뭐가 달라요? 그 팔이 있잖아요, 다피오카. 네네. 다피오카가 너무 부드럽, 부드럽고, 뭔가 모찌모찌? 모찌모찌 한 느낌? 어, 여기 되게 백화점도 많네요. 그쵸. 그 모디는 아세요? 아니요, 아니요. 모디는 그 일공급보다 좀 언니? 언니 같은 스타일? 그럼 시부야는 이렇게 구역구역마다 좀 뭔가 10대, 20대, 30대가 모는 네, 곳이 다르네요. 네. 여기는 20대? 네. 20대. 네. 건너면 30대. 30대, 20대. 또또 건너면 40대. 음, 그런 건 <laughs> 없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laughs> 죄송한데요. 음, 여기는 타워 레코드나 타워 레코드요? 네. 제가 아, 제가 아, 번... 강남에도 네. 땡땡땡 레코드가 있었어요. 땡땡땡. 네. 여기. 여기는 그홍연장도 네. 있어요. 작은 거연장 아, 진짜요? 그이들이더 음... 많이 어던데요 어. 하찌가 핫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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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찌, 안녕! 안녕! <목소리> 응, 류우를 지켜줘! <목소리> 지켜줘! 지켜줘! 핫찌, 찌가아니 핫찌 아니에요? 가시죠. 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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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많네. PD님 네? 여기가 뭔지 아세요? 여기요? 아그 게임 센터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게임 센터인데요. 그 프리구라도 치고 올수 있어요. 프리구라? 프리구라. 아그 자유스럽게 이렇게 구라 구라 치는. <laughs> 그 <laughs> 어야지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laughs> 알고 있죠 <laughs> 저기 알겠어요. 스티커 사진이랑 아 네네 맞아요 네네. 스티커 사진 그냥 스티커 사진 아니고 그코스프레 입고 찍을 수 있어요 코스프레요네코스프레 아 이런 거 이런 거요 이런 거 한번 입어봐요 어 재밌겠는데요 <laughs> 게임 한번 할까요? 어 어떤 게임이요? 인형뽑기 해가지고. 어? 인형 못 뽑는 사람이 입는 거 어때요? 어, 저 인형 뽑기 너무 잘해요. 아 진짜요? 한국에서 많이 네. 뽑았어요 저도 실은 인형 뽑기 가게 한 저기 집안채 뭔 <laughs> <laughs> 소리예요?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그럼. 네. 이긴 사람이 원하는 거 입는 거예요. 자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러면 공략법 마음지어 하죠. 아 완전 안맞추오네노래가있거나 <laughs> <있잖아>. 이걸로 정했어요. <laughs> 한번실림 빼. 아쉽네요. 너무 아쉬워요. 자 마지막 한 번. 마지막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에 간다 가겠습니다. 네. 일본 꽃끼기는 기름칠을 좀 해놓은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닌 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이에요. 와, 아싸 멋있게만 な이です 이거 게임이 결정이 안 났으니까. 네. 저희 한번더 하죠. 더 이상해서 제작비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여기서 끝내고 어떡할까요? 그냥 비디님이 입으, 입으세요. 제가 입으면 뭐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겠습니까? <laughs> 재밌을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같이 입죠. 같이 입고 사진도 찍고. 같이 찍고 사진 네, 찍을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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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럼 입을 입을까요? 네, 같이죠 아 이게 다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건가요? 네 입었어요 어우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너무 부끄러운데요 진짜 그래? 고등학생 때 한번 입어봤는데 아이 나이에 입는다니 저는 어때요? <laughs> 잘 어울려서 잘 어울려서 <laughs> 여러 분들 우리 코스프레 했는데요 저 보러 어때요? 아, 너무 부끄러워요 이거 전 <laughs> 코스프레를 처음 해보는 건데. 잘어울리는데요아 진짜요? 네. 진짜 말이었 맞대요. 아 진짜 말이에요. 네. 칭찬 안 줘. 그뭐뭐비 아, 네. <laughs> 네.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네. 사람들 계속 우리 막 쳐다보고 그런 것 같아. 요 근데 왠지 막 어우, 재미도 있고. 네. 하면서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부끄럽습니다. 네. 아, 이 나이에 처음 해봤는데. <laughs> 그러면 어디, 우리 한번 점프 한번 할까요? 하나, 하나 둘 셋. 셋. 여기 피디님, 오프닝 때온곳이잖아요 네? 크로징 멘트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고, 네. 이제, 이제 어느 하이라이트 네. 미션을 하려고 왔을까요? 어떤 미션이요? 네네. 네. 혹시 페피라고 하세요? 페피? 페피? 퍼피? 퍼피? <laughs> 사람이 많으니까 금방 끝날 것같 그걸 원해요 진짜 배고파요 <laughs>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근근한도 화이팅!

将軍のえなんでこのコスプレされてるんですかあのすごく似てると言われてハロウィンでやったらすごく受けが良かったんですああなるほどすごい似てますね似てますうんこのボタンなんですかこのボタンを押すとちょっと危ないんですけど危ないんですか押してみますかいいですか押してみてじゃあ押しますねピン <laughs> <laughs>

渋谷は結構毎日ぐらいバイトとかで結構用事とかで,なでかあ,あなるほどなんか最近男の人にとって流行ってるファッションとかありますおしゃれですよね自分に合った感じの、うん、あ周りの人とか 参考にもしてますあなるほど、回り、ねうん、ちなみに、はい、渋谷であのここ紹介したみたいなお店美味しいお店とかってあります,あす僕のバイト先になっちゃうんですけど,どこですか道玄坂の、うん、結構上登ったとこにあるんですけど肉、うん、ストックっていうお肉がメインでかなんかカフェとかそういうのもやっててお酒とかも出してて。 それ結構オススメです今日はバイトですかバイトそこのバイトで今から何時からですか結構4時とか5時とかなんですけどあなるほどなんかミッションがあって私の、はい、なんか渋谷を歩いててなんか一緒にご飯を食べてくれる人を探してて、はい、そのミッションあその美味しいお店を紹介してもらってあ全然大丈夫ですえ大丈夫ですか、はい、本当ですかィン、はい、<laughs> ミッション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ー>嬉しい。あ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渋谷はやっぱりかっこいい人とか綺麗な人とかめっちゃ多いな思います、ね。ああなんかいろんな、ね、若い人。そうですね若い人大学生とかが多いですよね。高校生とかね。やっぱりなんか渋谷って本当にいろんな人なんか本当に。あここです。ここです。ここですえー、すごいすごいなんカフェなのにお肉とか結構お肉メインでパンケーキとかもやっててモーニングランチにィナーも。 すごいこういうお店ないですよね。そうううなんですいいですす、ねはいいいねとあ入っってみままししょょかは 出ました。えでか予想以上にでかいですね。良かったです。すごい、こん。こんなん見たことないんですけど。これがハンバーグ、これがショルダーロースステーキ。ショルダーロースステーキ。肩の部分の。牛の。で、こちらが、えっと、ポークソテー。で、タンドリーチキン。八つ切りベーコン、生ハム、で、ソーセージ。 って感じですね口バケットみたいな感じでもういろんな楽しみ方をお肉本当にこれで全部食べれちゃうのでもう全部これこれ頼めば全部食べらう間違いないみたいな感じのソースとかは何ですかあソースが一応ステーキソースバルサミコソースサルサソースで。 お好みで皆さんつけて食べていただいていいんですけどサラサソースがタンドリーチキンとかに相性がいいんでへ<ー>でも全然あの自分の好みの食べ方でわさびとかもある、ね、そうなんですよ、わさびもちょっとつけて食べるとめちゃめちゃ,めちゃ美味しいんですごいそう,そうなんですよちゃんいぜんもうてすすすすすよま 잘 먹을게요, 비장. 잘 먹을게요. 네, 알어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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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

これじゃねえうぅお店のスパイケーキです <laughs>、うん、やばいこれも期間今限定でかわいいですねそうなんですよおお、え柔らかすごいすご<ー> <laughs> い汚い切り方しちゃった <laughs> いやいや全然全然 <laughs> これ一口でいけますかねなに<何>大丈夫ですかえ大丈夫ですあじゃあいってくださいすいちゃうかもしれないあいいですいただきます <laughs> これちょっとやばいですね

그 케이크만 먹으을올수이 있잖아 아, 전혀 안 그냥 오차나 졸린 눈 비비고 하품을 하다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창문을 열어보네 창가로 스치는 시원한 바람이 나의 얼굴을 살며시 다듬고 声かけられた時はびっくりしたんですけど、普通に純粋に楽しかったです今日は。今日は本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ちょっとまた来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頑張っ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ビーディーミッションあるん、ん、こ、あ、に、じ、ょう。クローズメントハロ。あ、クローズや。 밥먹거나 인터뷰하거나, 막, 좋은 경험이 됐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까요? 잘, 잘 지켜봐 주세요. 느긋느긋느껴 화이팅! 예, 네, 감사합니다. 어? 또 촬영한 거 아니죠? 네? 끝이요? 안 아, 끝나요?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진짜 끝났어요? 네. <laughs> 어, 잘했어, <웃음> <진짜>? <웃음>